난 탁주.
난 쪼꼬.
쪼꼬야, 내가 엄청 재밌는 거 가지고 왔어. 이거 봐.
그거 뭐야?
자, 잘 봐. 내가 하는 거. 늘어났다가 줄어들었다가 늘어났다가 줄어들었다가.
어? 마카롱같이 생긴 게 늘어났다 줄어났다 하네.
<laughs> 이건 요요야.
요요?
요요라고 이렇게 늘렸다가 줄였다가 기술이 필요한 거지. 나 완전 잘하지?
완전 잘한다.
탁주가 요요를 좀 하죠. 늘렸다가 줄어들었다가. 쪼꼬도 해보고 싶어?
아!
그러면 자, 요요 받아. 자, 쪼꼬야, 요요를 나 잘 보고 잘 따라해.
어! 아!
늘렸다가 줄어들었다가.
늘렸다가 줄어들었다가
오, 쪼꼬 잘하는데? 늘리고 줄이고.
늘리고 줄이고.
<laughs> 이렇게 요요를 걸어다니면서 뛰어다니면서도 할 수 있게 되는 거지.
오!
엄청 잘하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여기는 요요를 하는 요요 세상이야.
오호, 신난다.
우리 그럼 여기 구경해볼까?
어.
아, 이쪽에 아저씨도 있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저씨는 뭘까? 요건 뭐지?
그거 뭐야?
쪼꼬야, 동전을 먹었더니 여기 동전 있다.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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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오! 내 거, 내 거. 오! 오!
여기 자동차 위에서 이렇게 점프하면 안 되는데.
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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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오!
쪼꼬야, 동전을 먹었더니 캐시가 쌓이는데?
오! 오, 그러네?
동전을 먹었더니 캐시가 계속 쌓여.
우와!
소리가 너무 큰가? 좀 줄여야 되겠다. 동전을 먹으면 캐시가 쌓이는데 이 캐시는 어디다 쓰는 거지?
내가 먹어야겠다! Yes! 어디서 쓰는 거지?
여기 포탈들이 있는데 이거는 100클릭, 500클릭.
<gasps>
쪼꼬야, 우리가 요요 한 번 할 때마다 클릭이 올라가는데 이건 요요 100번 하면 들어갈 수 있나 봐.
엄청나다!
우리 벌써 35번 했으니까 좀 이따 들어가 보자.
그래!
그리고 마을이 엄청 예쁘게 생겼네. 여기는 아저씨 안녕하세요. 여기서는 요요 판다.
어.
쪼꼬야, 아까 그 캐시로 사는 거야. 이 동전 먹어야 되네.
얼른 빨리빨리 먹어야 되겠다.
동전 먹고 먹고. 여기 엄청 큰 동전은 안 먹어지네.
헛!
쪼꼬야, 여기 포탈 또 있는데 여기 포탈은 캐시가 5,000개나 필요하대.
<gasps>
오, 우리 5,000개 모을 수 있을까?
엄청나다.
캐시 이거 하나 먹을 때마다 10원씩 올라가는데?
헛! 내가 먹어야겠다.
헛! <laughs> 쪼꼬야, 거기 보물상자 있다.
<laughs> 어?
여기 보물상자가 있는데 한번 가볼까? <gasps> 쪼꼬야, 여기서 캐시 100원이나 줬어.
어, 나도, 나도!
엄청 많이 줬다. 여기 캐시 있다.
우와, 엄청 많이 줬다.
여기도 동전 있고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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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도 동전 있고.
어, 집 위에도 있어, 오빠.
여기도 또 집 위에도 있어.
어.
저기 어떻게 올라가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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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쪼꼬야, 여기 봐. 여기 알 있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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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여기 엄청 큰 알들이 있는데? 이거 뭐지? 쪼꼬야, 이거 펫인가 봐.
우와.
캐시가 5천이나 필요해. 쪼꼬야, 우리 이 펫도 살 수 있으려나?
사고 싶다, 나.
우리 열심히 동전 먹어보자. 그럼 나는 여기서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면서 먹어야지.
어. 나는 시계 방향으로 돌면서 먹어야지.
좋아, 누가 먼저 많이 먹나? 차에 2위에 있는 것도 먹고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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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저 자동차 밟고 건물 위로 올라가는 건가 보다.
그런가 봐.
오, 여기 구름하고 무지개도 있네. 안녕.
여기도 있고.
구름. 여기 동전. 쪼꼬야, 동전 엄청 빨리 생기는 것 같아.
엄청 빨리 생겨.
쪼꼬다! 안 돼.
오빠다!
내가 더 먼저 많이 먹을 거야.
내가 먼저 더 많이 먹을 거야.
쪼꼬가 지나온 자리에 동전들이 있구만.
오빠가 지나온 자리에 동전이 생겼네.
쪼꼬야, 빨간색 동전은 50원이나 줘.
엄청 많이 준다.
노란색은 10원. 빨간색이 많이 주네. 빨간색을 많이 먹어야 되겠구만.
여길 못 떠나겠어.
일단 다 먹어야 되겠어요.
아, 지붕 위에 올라가고 싶은데.
내가 올라가 볼까?
어.
쪼꼬가 내가 올라갈 테니까 따라와봐. 그럼 자동차 타고 올라가면 될 것 같아. 자동차가 점프가 엄청 잘 되는 것 같아.
굿!
50원짜리! 아이고.
내가 먹었다!
자동차 위에서 점프 점프. 오, 저거 누구야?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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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아이고 아이고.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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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아까 엄청 많이 됐는데. 오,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와, 엄청나다! 오빠 올라간다!
자, 올라왔다.
올라간다! 올라간다! 나도.
<laughs> 쪼꼬야, 이렇게 하면 되네.
굿!
자동차 위에서 계속 점프하면 돼. 점프.
굿! 점프! 점프!
지붕 위에서 동전이 계속 생기네.
점프! 점프! 점프!
쪼꼬야, 여기 완전 좋아. 동전이 계속 생겨.
굿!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동전 여기 또 생기고 또 생기고 동전 여기 또 생기고. 쪼꼬는 여기 못 올라오네.
아니야, 할 수 있어!
아하, 역시 탁주만큼 하기가 힘들지. 쪼꼬야, 나 1,000원 모았다. 나는 요요 사러 가야지.
우와! 굿! 안 됐네.
요요를 한번 사보자. 여기 350원짜리 요요 있었잖아.
어.
이거 한번 사봐야지. 나 모양 바뀌었다. <laughs> 더러 더러.
오빠!
쪼꼬 이거 봐라.
오!
나 되게 이쁘지?
사탕같이 생겼다.
사탕같이 생겼네 진짜. 아싸! 레벨업!
오호! 아?
쪼꼬야, 우리 여기 포탈 들어가 보자.
그래.
포탈 여기 열렸었네. 포탈을 들어가자.
그러네. 보따리를 들어가자.
오!
어?
쪼꼬야, 여기 봐.
여기 요요 점프맵인데?
요요 점프맵이다.
요요 점프맵이 생겼네. 여기 가면 뭐가 있으려나?
뭐가 있을라나?
자, 쪼꼬야, 여기 보물상자 있어.
내꺼, 내꺼, 내꺼!
탁주 꺼지로. 탁주가 먼저 벌써 이만큼 왔는데.
안 돼!
아차! 쪼꼬야, 골드 주네. 여기 돈 주네. 돈 캐시.
어, 나도!
쪼꼬도 받았어?
어.
오, 그러는 거구만. 여기 6분마다 5분마다 계속 받을 수 있나봐.
오. 그런가 보다.
와, 좋다.
좋아, 좋아, 좋아.
오, 쪼꼬야, 나 옆에도 열렸어.
어!
쪼꼬는 안 열렸어?
아직 조금 남았는데.
<laughs> 아, 조금 남았어? 그럼 나 먼저 들어가야지.
어. 아, 나도 같이 가.
<laughs> 우와, 쪼꼬야, 여기 봐. 여기는 하늘 위야.
하늘 위?
저기 아래 쪼꼬 보인다.
와, 좋겠다.
완전 조그맣게 쪼꼬 보인다, 여기. 아, 나는 구름 위를 뛰어갑니다. 탁주는 구름 위를 간다. 와, 여기, 자, 구름들이 나를 보면서 웃고 있네.
나도 간다!
쪼꼬도 왔다.
우와, 여기다.
<laughs> 쪼꼬 500번 했나 보네.
우와, 구름이다!
여기 무지개 다리도 있어.
우와, 무지개 다리?
우와, 여기 완전 예쁘다.
무지개 다리? 무지개 다리?
무지개 다리도 건너주고.
우와, 무지개 다리.
여기도 보물상자 있네. 보물상자, 여기도 5분마다 보물 먹을 수 있다.
내꺼, 내꺼, 내꺼. 와하!
그럼 여기서 떨어지면 우리 있던 대로 갈 수 있으려나?
그런가?
떨어져 볼까?
어!
나 진짜 떨어져도 돼?
어!
<laughs> 나 걱정해줘야지.
얼른 해봐, 빨리.
알았어. 자!
어!
여기 어디야?
오빠 저기 있다!
아, 떨어지면 시작 지점으로 다시 오네.
어, 그러네.
떨어지면 안 되겠구만. 그러면 다시 가야지. 쪼꼬야, 여기 떨어지면 안 되고 거기 포탈로 다시 나가야 돼.
어?
다시 그쪽으로 나가자.
쭉?
무지개 다리 건너서 요쪽으로 숑.
우와. 엄청 이뻤어.
그러면 우리 5분마다 계속 보물상자 열 수 있네.
어, 신난다.
신난다. 쪼꼬야, 쪼꼬 캐시 얼마나 있어?
어? 나 5,600원.
나는 6,400원 있는데 여기는 5,000 캐시를 내면은 갈 수 있는 포탈인데 가볼까?
가볼까?
근데 여기도 저기랑 비슷할 것 같거든?
어?
근데 아까 펫이 5,000 캐시였잖아.
맞아, 맞아.
나는 펫 사고 싶은데.
어, 오빠 사봐, 사봐.
아저씨, 여기 펫 사러 왔어요.
배 사러 왔어요.
나 펫 사볼까?
어, 사봐, 사봐.
와, 그러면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어떤 펫이 나올까?
두구두구 두구두구.
여기 확률이 다 있네. 0.1%도 있고. 간다.
어?
자! 오!
쪼꼬야, 뭔가가 나왔어.
우와!
쪼꼬야, 나 미스터리 마우스, 나 쥐가 나왔어. 엄청 귀여운 쥐인데?
엄청 귀여워?
내가 보여줄게. 짜잔.
우와, 완전 귀여워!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laughs> 나 쫓아다닌다, 쫓아다닌다. <laughs> 쪼꼬야, 나 귀여운 펫 생겼지롱.
나도 갖고 싶다.
부럽지. 쪼꼬도 한번 해봐.
그래, 그래, 그래.
쪼꼬는 무슨 펫이 나올까? 나는 귀여운 쥐가 나왔네.
짠!
쪼꼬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뭐 나왔어?
해피 햄스터!
햄스터? 한번 꺼내봐, 꺼내봐, 꺼내봐.
햄스터 나왔어!
쪼꼬 펫은, 쪼꼬야!
귀엽지?
이것 봐, 나랑 되게 비슷하게 생겼다.
엄청 귀여워.
쪼꼬가 훨씬 귀여운 것 같은데.
<laughs>
아니야, 섭섭해하지 마. 너도 귀여워. 아, 쪼꼬 펫은 쪼꼬가 귀여워서 그런가 되게 여자 같고 나는 남자 같지 않아?
그러네.
그러네. 얘네 둘이서 친하게 지내면 되겠다. 나는 쥐고 얘네 햄스터라서 꼬리가 다르네.
어허. <laughs>
<laughs> 아, 귀엽다. 꼬리가 다르네. 탁주 쪼꼬는 요요 고수가 됐다. <laughs> 탁주 쪼꼬를 축하한다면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신난다!
쪼꼬야, 우리 귀여운 펫들하고 같이 더더욱 엄청난 고수가 되자.
아, 그래.
<laughs> 탁주 쪼꼬와 함께하는 재미난 로블록스, 다음에는 또 어떤 재미난 놀이를 해볼까요? 기대하고 기다려주세요. 그럼 안녕!
안녕!